홍 사장입니다. 오늘은 스마트스토어를 통해서 어떻게 판매할 것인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저는 이미 스마트스토어를 개설했고요. 어느 정도 그 스마트스토어로 판매를 할 수 있도록 구축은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무언가를 팔아야 하기 때문에 상품을 등록은 해 놨습니다. 아직까지 판매가 이루어진 건 없고요. 순수한 트래픽으로 통한 매출은 발생하지 않았고요. 어찌 보면 그냥 신생아 수준의 스마트스토어 그대로입니다. 단돈 사십만 원을 통해서 매출을 일으켜야 되는데 어떻게 사십만 원으로 그리고 직장을 다니면서 판매 매출을 일으킬 것인가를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제가 뭐 유통에 대해서, 판매에 대해서, 세일즈에 대해서 뭐 아는 것은 없지만 그래도 보고 들은 것이 있어서 판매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스스로 물건들을 보고 대량으로 도매로 매입해서 그 상품을 직접 등록해서 고객들이 구입을 하면 제가 포장을 해서 택배로 발송하는 그런 한 가지 방법이 있을 것이고요. 두 번째 방법은 위탁 판매가 있습니다. 도매 상품을 파는 사이트가 있고 거기 사이트에서 비투비라고 해서 사업자 대 사업자만 거래를 하는 비투비 사이트가 있습니다. 사업자가 직접 고객에게 판매를 하지 않고 사업자가 사업자한테 판매를 하는 도매 사이트이기 때문에 일반 고객들은 접근하지 못하고요. 그래서 일반 고객들은 그 도매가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 사업자 정보를 등록해서 그 비투비 사이트에 가입하게 되면 이제 도매가를 알게 되고 그 도매가로 구입을 해서 제가 직접 포장해서 판매한 것은 첫 번째 방법이고, 두 번째로 말씀드릴 것이 배송까지 대행을 해주는 또 그런 사이트가 있습니다. 도매 사이트에서 정보를 얻어서 제 스마트 스토어에 상품 등록을 하면 그것을 보고 고객들이 주문을 하면 그 주문 정보를 가지고 다시 그 사이트에 등록을 해서 이 도매 업체가 배송까지 해주는 것입니다. 이것의 이점이 뭐냐면 재고를 안고 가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죠. 택배를 발송하지 않아도 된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엄청 큰 게 그 재고의 부담이 있죠. 저같이 직장을 다니는 부업으로 할 건데 따로 창고도 없고 사무실이 없는데 재고를 쌓아둘 곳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위탁 판매 사이트가 정말 이점이 있고요. 온라인에서 판매되고 있는 물건들 보면 택배비가 이천오백 원 수준이죠. 하지만 저같이 이제 시작하는 사람들, 판매 실적이 없는 사람들은 제 개인으로 택배를 보내게 되면 그 택배비가 이천오백 원으로 맞출 수가 없습니다. 제가 뭐 개인적으로 보내면 보통 씨제이가 사천 원씩 하죠. 뭐 편의점 택배나 우체국 택배가 조금 싸긴 하지만 그래도 이천오백 원으로 택배비를 한다면 저는 아마 적자가 날 것입니다. 보통 뭐 판매 고수들은 택배사와 최저가 협업을 해서 이천오백 원 택배비를 받아도 뭐 천칠백 원 수준의 택배비를 부담하기 때문에 물건만 팔아도, 물건을 도매가 그대로 팔아도 택배비에서 남길 수 있는 거죠. 그거는 향후에 제가 가야 될 길인 것이고, 저같이 이제 막 시작하는 셀러들은 이렇게 위탁 판매 사이트가 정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좋은 것이 있다면 나쁜 것이 있겠죠. 마진율 부분에서 많이 가져갈 수 없는 부분이고, 그 워낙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진입 장벽이 낮기 때문에 스마트 스토어에 웬만한 물건들은 다 올라와 있습니다. 제가 물건을 도매 사이트에서 찾아도 그것을 등록하려고 검색을 해보면 대부분의 상품들이 최저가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치킨 게임과 같죠. 제가 상품을 하나 등록하면 많은 사람들이 등록할 것이고, 그럼 그 안에서 똑같은 물건이니까 최저가 싸움이 일어나겠죠. 제살 깎아먹기 싸움이 될 텐데, 그래도 판매를 일으키고 매출을 일으켜서 고객들을 끌어들이고 리뷰를 남기고 경험이 쌓이면 뭐 조금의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된다 하더라도 그 쌓이는 경험들, 그 실적들은 나중에 큰 가치로 보답을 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힘들지만 이런 치킨 게임에 뛰어들었고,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위탁 판매 플랫폼을 이용해서 스마트 스토어를 시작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스마트스토어 어떻게 시작하지? 직장을 다니면서 시간이 없는데 어떻게 동대문 가서 남대문 가서 물건을 떼오고 어떻게 포장해서 보내고 택배비는 어떻게 하지? 이런 고민들은 잠깐 쟁여두고, 제가 오늘 말씀드린 비투비 도매업체 중에서도 위탁 판매, 위탁 배송까지 해주는 플랫폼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미 신사임당님을 통해서 이미 온라인에 유명해진 도매꾹, 도매꾹이라는 플랫폼이 있는데, 도매꾹은 첫 번째 말씀드린 도매 사이트 같은 곳이고요. 배송 대행까지 해주지 않는 플랫폼이기 때문에 또한 일반 고객들도 접근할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하지만 도매꾹이 운영하는 도매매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그곳은 제가 두 번째로 말씀드린 사업자 대 사업자만 거래를 하고 또한 위탁 배송까지 해주는, 해주는 플랫폼이기 때문에 조금 더 쉽게 스마트 스토어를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수익률은 본인이 하기에 따라 다르겠죠. 저는 저마진 고매출을 위해서 마진을 거의 안 남기고 고객들을 끌어당기고 싶은데, 뭐 아직 병아리 단계라서, 씨앗 단계라서 고객들이 제 물건을 봐주지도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노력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조건 없이 제가 제 눈에 띄는 물건들을 계속해서 상품을 등록하고 있고요. 어느 정도 상품이 등록돼 있고 파이가 갖춰지면 그때부터 제가 원하는, 고객들이 원하는 조금 세밀하게 타겟팅해서 타겟팅된 물건을 등록해서 팔아보는 그런 전략으로 갈 예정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제 스마트 스토어를 알려드리고 어떤 물건이 등록돼 있고 어떤 절차를 통해서 물건을 찾아서 물건을 등록했고 이것을 어떻게 판매할 것인지, 그때까지 판매가 이루어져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판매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그걸 그대로 보여드리고 또 어떻게 판매를 할 것인지 또 고민을 하고 또 함께 소통하면서 여러분들이 아는 팁이 있으면 알려주시고 저를 키우신다는 생각으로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스마트 스토어를 시작하면서 어떻게 물건을 팔 것이냐에 대한 방법 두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발품을 팔아서 도매처에서 물건을 사입, 직접 떼와서 스마트 스토어에 등록하고 상품 상세 페이지까지 제가 직접 제작해서 등록된 물건을 고객들이 사면 제가 직접 포장까지 하고 택배로 발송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두 번째로는 비투비 사이트, 그 중에서도 위탁 배송까지 해주는 플랫폼에서 상품을 찾고 등록해서 고객들이 주문하면 플랫폼에 등록해서 그 플랫폼에서 직접 배송까지 해주는 그런 방식이 있다는 두 가지 방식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두 번째 방식을 사용하여 지금 상품 등록을 하고 있고요. 아직까지 첫 매출이 발생하지 않은 시점입니다. 앞으로도 제가 계속해서 올리는 스마트스토어 도전기 기대해 주시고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